해보겠습니다. C 드라이브 들어가서 work란 폴더가 없으면 만들면 돼요. 이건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 저의 뭐라고 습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Vite projects 할게요. 이해되시죠? Vite 여기 여기 들어가서 여기 클릭한 다음 씨엠디 엔터. 그 다음에 이제 Vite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피엔피엠은 뭐야? 이건 뭐지? 자, 보세요. npm init 보이세요? Vite 골뱅이 latest. 자, 그러면은 가끔 이게 나올 때 있어요. Y 눌러서 설치 한번 해주시고. 자, 프로젝트 이름 뭘로 할래요? wish라고 할게요. 이해되시죠? 이게 폴더 이름 엔터. 그냥 뭘로 할래? 물어보는 거야. 야, 너 React로 할래? 뭘로 할래? 이런 거예요. 보이시죠?
React.
React. 그러니까 위에 밑에 건 뭐예요? React TypeScript. 위에 거는 그냥 React. 네, React로 갈게. 그럼 여기 나오면 돼요. cd wish 엔터 하면 어떻게 돼요? 폴더 이동되는 거 보이시죠? npm install 한번 해주라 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폴더에서 이제 VS Code 여는 거는 코드 띄우기 점 엔터 하면은 요 폴더를 기준으로 이제 VS Code가 열리고 이건 이렇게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윈도우 컨트롤 누른 다음에 이제 물결 있죠? Grave라고 해요. Grave. 요걸 누르면 여기 나와요. 요거 보이죠? 이, 이해되시나요? 요거?
네.
네. 근데 여기서 요거를 누르고, 아유, 요거, 요거 눌러서 다시 끄고, 여기 옆에 요거 눌러서, 어, 기본 프로필 선택해서 기본 프로필을 여기 씨엠디로 해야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더하기 누르면 뭐가 나와요? 씨엠디 나오죠. 요거 지우기, 지우개로 끈 다음에 다시 이제, 어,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 더 누르면 지금 현재 얘는 꺼진 거예요? 꺼진 건 아니에요. 이건 잠깐 보여지고 숨겨지고 보여지고 숨겨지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하면 뭐예요? 이건 그 터미널 끄는 거예요. 이렇게 다 꺼진 상태에서 컨트롤 물결 누르면은 이번에는 켜면서 보여주는 거죠. 얘를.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건 숨기는 거. 이건 새로 생긴 건가요? 아니에요. 아까 했던 게 나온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늘리는 거는, 터미널 늘리는 거는 이렇게 계속 늘리면 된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컨트롤 물결 누르면은 얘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잠깐 숨겨진 거지. 그래서 다시 볼 수 있다. 근데 정말 터미널 끌려면은 알다시피 요거 이렇게 눌러야 된다.
여기서 뭐라고 할까요? 아까 그 마지막에 나왔던 npm 뭐예요?
Install.
아, npm run이었나요?
지금
run dev였나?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여기 있죠, 요거.
네.
요거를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바뀌는데 클릭하면은
네,
보이시나요? 요거 떴죠? 여기까지 넣으면은 일단 성공입니다.